I got power, poison, pain, and joy inside my DNA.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걸파의 턴즈가 했던 DNA라는 안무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one부터 나갈 건데 처음에 시작할 때 I got, I got, I got, I got 이렇게 가사가 나와요. 이렇게 다운돼서 두 번째 I got 때리실 때 I got, I got, I got, I got 하면서 손을 이렇게 얼굴 쪽에 이렇게 두시고 한번 이렇게 끄덕끄덕거리시면서 제스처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one 들어가시는데 그때 다리 옆으로 오픈하시면서 손이랑 같이 한번 벌렸다가 그 다음에 바로 닫아주세요. 그래서 다리도 같이 in, 그 손도 같이 in으로 한 번, 두 번 이렇게 닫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 뒤로 가시면서 팔은 밑으로 이렇게 잡을 거예요. 왼쪽 스텝 가시면서 손 다시 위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뒤에 있는 오른발 있죠? 오른발을 옆으로 다시 두시면서 손 요런 모양 옆에 오른쪽으로 찔러주시고 이때부터 여기 다리는 가만히 있는 채로 손만 들어갈 거예요. 손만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 접으시면서 눌러줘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끌어줄 건데 그때 상체 같이 뒤로 살짝 뒤로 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어서 해보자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네 번 이렇게 뒤로 끌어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스텝 한 번 갈 건데 어깨부터 어깨 올리고 그냥 팔꿈치 올리고 손 올리고 이거를 여기 손으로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면서 왼쪽으로 가실 건데 이렇게 밀어서 오른발 뒤에다가 놓으시고 손은 아래에다가 그 다음에 위로 가슴 잡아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앞에다가 이렇게 뻗을 거예요. 뻗으시고 그 다음에 쿵쿵쿵 세 번 쿵쿵쿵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DNA 소리 들리고 그 다음에 DNA 쿵쿵쿵 이렇게 세 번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한번 천천히 한번 박자해 볼게요. 5, 6, 7, 8 I got, I got, I got, I got 1 and 2 and 3 and 4 and 5, 6 and 7, 8 and 1. 그래서 여기 쿵쿵쿵 이렇게 오셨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 왼쪽 발로 앞으로 나가시면서 손을 왼쪽 팔부터 한 번, 그다음에 오른쪽. 그래서 이렇게 웨이브 웨이브 이렇게 양쪽 따로따로 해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나가시면서 웨이브 웨이브 해주시고 그 손 올려서 그대로 위로 크로스 해주세요. 크로스 해주신 다음에 이 손을 이렇게 아래로 내릴 건데 그때 여기 무릎이 처음에는 왼쪽으로, 그 다음에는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는 정면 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후구궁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그때 손이 처음에는 크로스 이렇게 돼 있다가 다음에는 내리신 다음에 이 뒤에 왼쪽부터 팔꿈치 꺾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팔꿈치 꺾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다리랑 같이 할 건데 처음에 크로스일 때는 가만히 계시다가 왼쪽 꺾을 때가 밑에 내릴 때 이렇게 내리시고 다시 무릎이 오른쪽으로 돌 때 왼쪽 팔꿈치 꺾으시고 그 다음에 무릎이 가운데로 오실 때 오른쪽 이렇게 꺾으시면 돼요. 다음에 일어나시는데 팔 up 하시면서 왼쪽 다리도 같이 up 해주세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손이랑 내리시면서 쿵 하고 한 번 더 이렇게 찍습니다. 올라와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찍을 때 손은 내리면서 쿵 하고 손이 이렇게 왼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 거예요. 근데 그때 다리는 왼쪽부터 찍고 다시 왼쪽으로 오픈, 그 다음에 내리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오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이 상태에서 올라와서 찍고 다시 올라온 다음에 찍으면서 왼쪽으로 손이랑 반대로 이렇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돌으실 때 마지막으로 여기 오른쪽 발이 살짝 떠 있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박자를 한번 맞춰볼게요. 8 and 1, 2 and 3 and 4 and 9, 5, 6, 7, 8. 그래서 여기 6, 7, 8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요 발을 옆으로 오른쪽으로 갈 건데 오른쪽부터 내려놓으시면서 5, 왼 하고 마지막에 오른쪽을 이렇게 길게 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빼시는데 손이 어떻게 가냐면 손이 5, 왼까지 오시다가 마지막에 길게 뻗으실 때 손 이런 모양으로 왼쪽이 여기 가슴 쪽에 그냥 이렇게 손바닥 놓으신 다음에 오른쪽을 이렇게 포인트로 왼쪽을 향해서 가슴이 in, 약간 누르신 채로 이렇게 옆으로 포인트 해주시면 돼요. 다시 여기 오른쪽 발부터 다시 뒤로 잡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스텝해서 다시 와주실 건데 스텝이 쿵쿵 오신 다음에 여기 있는 손, 오른손으로 훅 하고 위에다가 한번 날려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팔은 그냥 팔 위에 얹혀두시면 되고요. 시선 따라서 같이 훅 올리셨다가 다시 언제 내리시냐면은 여기 있는 뒤에 발부터 오왼 오시면서 마지막에 왼쪽 다리 내려갈 때 손 아웃에서 앞으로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그때 뚜두둔 이렇게 하실 건데 그때 고개 이렇게 내리셨다가 같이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또 DNA 가사가 나오는데 그때 맞춰서 손으로 각자 뭐 특유의 제스처로 DNA 이런 식으로 제스처 날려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쿵쿵 베이스가 두 번 빠르게 나오는데 그때 여기 있는 팔꿈치를 올렸다가 올리시면서 몸은 내려가셔야 돼요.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쿵쿵 하고 내려왔다 올라오시면 돼요. 다음에 올라오셨으면은 여기 있는 뒤에 있는 다리가 앞으로 이렇게 가면서 반원을 그리면서 여기 옆에 오른쪽 다시 제자리로 갈 거예요. 근데 포인트가 여기 다리 가실 때 여기 왼팔은 같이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따라가시는데 상체가 같이 따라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다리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상체가 가실 건데 그때 상체가 쿵 해서 여기 있는 옆으로 갔다가 여기서 약간 C자 그리면서 다시 가운데로 와주시면 돼요. 저희가 다리 가고 C자 그리면서 옆으로 갔다가 다시 가운데로 오시는데 가운데로 오실 때쯤에 아까 그 한 팔꿈치로 쿵쿵 해가지고 요 자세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와서 두둔 하고 딱 일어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어나셔서 바로 여기 양쪽 손 포갠 채로 여기 목부터 가슴 웨이브 하시면서 이렇게 상체 웨이브 쓸어주신 다음에 바로 V자 그리면서 이제 밑으로 이렇게 찔러주세요. 찔러주시고 여기 왼쪽부터 어깨 한 번, 그 다음에 오른쪽 한 번, 이 상태로 이렇게 한 번, 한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 박자 남는데 그 한 박자는 그냥 손 내리시면서 한번 이렇게 쉬시면 돼요. 그래서 딱 여기까지만 한 박자 맞춰볼게요. 5, 6, 7, 8, and 1, 2, and 3, 4, 5, 6, 7, 8, and 1, 2, 3, 4, and 5, 6, 7, 8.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여기까지 이렇게 오셨으면은 그다음에 여기가 8 하고 N 하실 때 바로 넘어가는데 여기는 왼쪽 다리랑 왼쪽 팔 들어주시면서 N, 이게 준비 자세예요. 그래서 one 들어가기 준비 자세로 N 날려주시고 들어서 그 다음에 내려줍니다. 그래서 옆으로 꽂고 이 상태에서 반대쪽 오른쪽 팔다리를 뒤로 이렇게 날려주세요. 그래서 팔은 앞으로 날려주시고 그냥 다리는 뒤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꽂고 내리고 이 자리에서 뒤로 쿵 넘어가면서 발은 앞으로 차주시고 팔은 그냥 옆으로 한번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날리고 가져오시는데 여기서 와서 여기 있는 왼쪽 다리 가져오실 때 손으로 거꾸로 웨이브를 하시는데 이렇게 뒤로 이렇게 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시는데 올라가시면서 마지막에 손 양쪽 손 이렇게 들어주세요. 이렇게 드셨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지금 오른쪽 다리 있죠? 오른쪽에 뒤꿈치만 옆으로 뺐다가 다시 가져올 건데 그때 힙이랑 같이 쿵쿵쿵 이렇게 살짝 돌려주시면 됩니다. 돌려주신 뒤에 바로 다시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나갈 건데 그때 이번에는 반대 여기 왼손이랑 같이 한 번. 그래서 손은 아래에서 위로 다리 한번 뻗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오른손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다리는 뒤로 뻗으시면 돼요. 그래서 와서 쿵쿵 앞에 한 번, 뒤에 한 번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한번 박자 빠르게 맞춰볼게요. 6, 7, 8, and 1, 2, 3, 4, 5, and 6, and 7, 8. 그래서 8 이렇게 오셨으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온 손을 그대로 이렇게 반대쪽으로 내리실 거예요. 근데 그때 이렇게 오셔서 위로 올리신 다음에 여기 있는 왼쪽 어깨 있죠? 왼쪽 어깨랑 같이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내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8, 1 내리신 다음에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오른다리가 있어요. 그럼 오른다리를 같이 뒤에 있는 왼쪽 다리한테 같이 이렇게 가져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손 위로 올리시면서 이렇게 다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셨으면은 그 다음에 손을 다시 다운시킬 건데 다운시키실 때 여기 지금 밖으로 나와 있는 왼쪽 다리를 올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이거를 손을 오른쪽부터 한번 올렸다가 왼쪽 올렸다가 이렇게 하실 건데 그거를 다리를 내리는 박자에 맞춰서 같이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거를 다리 내릴 때 오른쪽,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다리가 지금 내리실 때 오른쪽을 향해서 이렇게 발을 도시면서 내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다리를 올리실 때 발꿈치를 여기 바깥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서 다리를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훅 다시 올리시고 다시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리만 먼저 해보자면은 올려서 내리고 이쪽으로 밟고 올렸다가 밟고, 그래서 발꿈치가 안에서 밖으로 움직이시면 돼요. 그래서 손이랑 같이 해보자면은 올렸다가 내렸다가 밟고 안쪽으로 밟고 발 바꿔서 또 내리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빨리 하자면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셨으면은 지금 이 팔이 올라가 있잖아요. 손 다시 오른쪽으로 바꿔주시는데 왼발이 먼저 뒤로 나가면서 손 안쪽으로, 그래서 반대 오른손으로 안으로 한번 돌려주시고 오른발 뒤로 가시면서 왼손으로 안으로 이렇게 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 번, 두 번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지금 여기 왼발이 앞으로 나와 있잖아요. 손은 뒤에 머리 뒤로 이렇게 주신 다음에 손이 머리 쪽으로 올라갈 때 같이 힙이 아웃으로 이렇게 나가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가서 이 상태에서 힙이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주시면 돼요. 안쪽으로. 그 다음에 one 나오시는데 이 발 뒤로 내려놓고 여기 있는 오른발을 앞으로 스텝합니다. 그래서 여기 발 나가실 때 여기는 팔 위로 이렇게 달리기 모양처럼 잡아주시면 여기까지가 딱 one입니다. 여기까지 한번 박자를 한번 다시 맞춰볼게요. 6, 7, 8 and 1, 2, 3, 4, 5 and 6, 7, 8, 1, 2.
And 3, 4, 5, 6, 7, 8, and 1. 마지막에 이렇게 이런 자세로 오셨으면은 저희가 지금부터 왼쪽으로 돌 거예요. 그래서 반바퀴를 돌 건데 그때 도시면서 이 팔 모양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팔을 지금 이렇게 돼 있다가 뒤로 도실 때 이런 모양으로 오른쪽 팔을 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반바퀴 그대로 팔만 바꿔서 이렇게 도신 다음에 이렇게 도셨으면은 지금 제 몸 기준으로 지금 여기 왼쪽 다리가 앞에 나와 있잖아요. 왼쪽을 먼저 갖고 오신 다음에 오른쪽을 앞에다 둘 건데 그때 팔 다시 한 번 더 바꿔주세요. 팔을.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 제 기준으로 또 왼쪽으로 돌 건데 반바퀴 돌 때 팔을 한 번 더 바꿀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처음이랑 다르게 처음이랑 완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희수님 발끝을 보시면 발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앞에 나와 있는 발은 이 발끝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꿀 때도 바꿔서 앞에 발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이거 빨리 해보자면은 이렇게 돌고 바꾸고 돌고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오셨으면은 다음에 다리를 앞으로 나갈 건데 먼저 in, 그 다음에 out, in, out 이렇게 총 4번의 move를 통해서 앞으로 나가실 건데 이 스텝 너무 어려우시다 그러면은 그냥 다리 in, out, in, out 하시면서 앞으로 그냥 이렇게 가셔도 돼요. 근데 몸이 밑에서 위로 이렇게 떠오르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n, out, in, out 가주셔서 마지막에 오른손으로 빵 한번 앞에 쳐주세요. 그래서 다리 드시면서 한번 쿵 쳐주시고 이 다리를 내리시면서 양쪽 손을 펼쳐주시면 됩니다. 펼쳐주시고 앞에 오른쪽 손으로 포인트 앞에 한번 잡아주시는데 그때 고개를 내려주세요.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다시 팔을 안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서 한번 점프를 해주실 건데 그때 오른쪽 다리 들어주시면서 고개 드시면서 훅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점프해주신 다음에 다시 뭐 I got, I got, I got, I got 그거에 또 나오는데 그때 네 박자 동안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 둘, 셋, 넷 하시면서 마지막에 왼쪽을 바라보면서 이런 동작으로 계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한번 박자랑 맞춰볼게요. 그래서 여기 5, 6, 7, 8 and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이렇게 오셨으면은 다시 또 one 들어가시는데 손이 앞에다가 일단 먼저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되고 이거를 왼쪽으로 한 번, 두 번, 한 번 틀어주시는 띵띵 쳐주시는데 이제 시선이 고개가 같이 왼쪽 봤다가 앞으로 다시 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손이 정면을 잡으신 다음에 이거를 이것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갔다가 다시 오실 건데 여기 있는 다리만 그냥 꺾어주시면서 뒤로 갔다가 와주시면 돼요. 그래서 돌리고 앞으로 잡고 뒤로 앞으로 그렇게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손을 다시 가져오시면서 이렇게 가슴이 아웃인 상태로 손은 약간 이런 모양으로 늘려주세요. 가슴을. 가슴 아웃! 그 다음에 in 하시면서 이렇게 앞으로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11자로 만들어가지고 손을 꼽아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오른쪽 다리부터 오른쪽 다리, 오른쪽 팔, 왼쪽 팔, 왼쪽 다리 이렇게 돌아가는 순으로 웨이브를 해주실 건데 두루루루룬 이렇게 빠르게 오시면 돼요. 그래서 쿵쿵 이렇게 오시고 그 웨이브 다음에 상체랑 고개는 아직 왼쪽을 향해서 보고 있는 채로 여기 있는 두 손만 여기 살짝 오른쪽을 향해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이런 모양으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11자 모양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상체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오셔서 잡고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셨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오른쪽 손은 여기 옆에 머리 옆으로 이렇게 가시고 여기 있는 왼쪽 손이 앞으로 이렇게 가실 건데 그때 가슴이 같이 쿵 하고 이렇게 앞으로 내릴 거예요. 오른쪽을 향해서. 근데 그때 시선 완전 오른쪽으로 그냥 바라봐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한번 짧게 박자 한번 맞춰볼게요. 5, 6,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그래서 여기 7, 8 여기까지 이렇게 오셨으면은 그 다음에 이 손을 다시 가져오실 건데 앞으로 이렇게 와서 다시 이 상태로 가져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오른손이 왼손을 이렇게 밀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져오신 다음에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그래서 이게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멈춰주신 다음에 마지막 3 때 이렇게 가운데 모양으로 가져옵니다. 그래서 7, 8, 쿵, 쿵, 쿵 이렇게 세 번을 통해서 이렇게 가운데로 딱 오시면 돼요. 이렇게 오시고 이거를 밖으로 열었다가 이거를 뒤로 이렇게 닫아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열었다가 그냥 뒤로 가주시고 가주신 다음에 양쪽 무릎을 오픈 했다가 이거를 다시 발꿈치를 내리실 때 가슴 아웃 하시면서 고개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릎 열고 무릎이 내릴 때 올라갔다가 다시 고개 내릴 때 상체도 내려갈 건데 쿵 하고 앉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앉아주시고 그 다음에 일어나실 때 다시 팔 아웃. 그 다음에 내려갈 때 내리시고 바로 가슴 오른쪽부터 이렇게 크게 롤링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올려오시고 이렇게 와서 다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오른팔 앞으로 이렇게 뻗으시면 됩니다. 그때 여기 오른팔 아까처럼 계속 웨이브 나온 것처럼 여기 왼쪽 손은 그냥 이 정도에 그냥 놓으시고 웨이브 하시면서 앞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7, 8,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나갔다가 닫았다가 무릎, 고개 안고 up, down 하면서 가슴 하고 그 다음 바로 팔 이렇게 뻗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그 다음에 옆에 멤버 한 분이 이제 독무를 하시는데 그때 여기 있는 왼쪽을 한번 찍고 두 번째 갈 때 하나, 둘 찍을 때 이렇게 아웃으로 이렇게 가주세요. 그래서 여기 오른발 떼시면서 1, 2 하시고 3 하실 때 3 내려놓으시고 마지막에 4 할 때는 거꾸로 이번에 안이 아니라 밖에서 in으로 이렇게 한번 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어서 1, 2, 3, 4 하시면서 마지막에 여기 오른쪽 다리가 살짝 들려있을 거예요. 들려있으시면은 이 다리를 놓으시면서 아웃. 아까 저희 이렇게 in out in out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아웃으로 해주신 다음에 다시 in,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웃으로 이렇게 총 세 번의 무브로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때 손이 오른손은 처음에 이렇게 왼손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약간 시계처럼 오른쪽은 왼쪽에서 시작하고 여기 서로 반대로 시작하다가 그냥 이렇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다리랑 같이 후궁 이렇게 오셔서 마지막에 그냥 고개 한번 까딱까딱 해주시고 마지막에 위에 잡아 끌어내면서 한 번 웨이브 살짝 해주시고 여기 있는 이번엔 왼쪽 팔 아까 똑같이 이렇게 미는 요 웨이브 한 번 이렇게 해주시면서 나머지 네 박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주시면서 이렇게 떼어주시면은 여기까지가 또 스윗이에요. 여기까지 한번 다시 맞춰볼게요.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 8, 1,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마지막 파트예요. 그래서 다시 1, 2, 3, 4 이렇게 네 박자 떼우신 다음에 이제 다시 앞으로 나갈 건데 그때 쿵 하고 아주 큰 베이스 소리가 나요. 그때에 맞춰서 오른다리 들으시면서 손 머리 위로 한번 쿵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킥하시면서 차시고 앞으로 나갈 건데 이때 점프 나가시면서 오른손을 앞으로, 그래서 왼손을 이렇게 가슴에 두시면서 앞으로 가주시는데 갔다가 바꿔주시면서 왼쪽 손을 한번 뻗어주세요. 그래서 쿵쿵 가시는 거예요. 점프 한 번에. 그래서 치고 한 번, 두 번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손을 바꾸시면서 이 다리 다운 해주시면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내리시고 다시 다리 close 하면서 앞으로 가져오시는데 올라와서 크게 베이스 두 번 쿵쿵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베이스 두 번 해주신 다음에 여기 왼쪽 팔부터 한 번 꺾고 오른쪽 꺾고 빨리 쿵쿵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해주신 다음에 여기 있는 지금 들려있는 오른쪽 팔부터 이렇게 왼쪽을 향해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돼요. 이렇게 동그랗게 가져오시는데 그때 여기 왼쪽 다리 나가시면서 이렇게 몸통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쓸려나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오셔서 오른쪽에 오시자마자 손 위로 들고 뒤에 있는 지금 왼쪽 다리 가져오시면서 오른쪽 다리 이렇게 올려주세요. 밑으로 잡아주시고 지금 다리가 이렇게 필 건데 이때 지금 피려고 하는 이 다리의 같은 방향의 팔이 이렇게 접혀 있으면 돼요. 돌렸다가 접고 이렇게 팔 접고 그 다음에 몸 돌렸을 때 팔도 같이 바꿔주시면서 이렇게 왼쪽 팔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때 손 자연스럽게 그냥 또 바꿔주시면서 이렇게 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리 다시 가져오시면서 아까 했던 약간 웨이브 거꾸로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쿵 와서 올라와 주시고 1, 2, 3, 4 이렇게 네 박자 떼우시다가 다시 one 들어가실 때 점프로 한번 팔 이렇게 훅 이렇게 치시면서 점프를 한번 할 거예요. 그때 1, 2 하시는데 내려오실 때 땅에 닿자마자 다시 거꾸로 이렇게 훅 올라와서 머리가 마지막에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꾸로 웨이브를 한 번 더 할 건데 그때 그 소리가 훅 해가지고 탁 멈추는 그 구간이 있어요. 그때 고개를 드시면 돼요. 그래서 치고 후, 쿵 하고 마지막에 그냥 프리스타일로 제스처 멋있게 하시면은 안무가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5, 6, 7, 8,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